자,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4월이 다가왔는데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4월에는 중요한 반감기가 오는 달입니다. 자, 이번에 분석해볼 코인은 시빅코인이고요. 일단 보시면 시빅 같은 경우에는 3년 전에 찍었던 최고점 약 1200원 부근을 지금까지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지난 3년간 조정만을 받아온 셈입니다. 자, 그럼에도 보시는 대로 최근 저점 부근에서 이전 최고점을 찍었을 때보다 더 많은 거래량이 터져줬고요. 반감기에 접어들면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듯이 앞으로 더 큰 상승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그리고 드디어 다가온 4월에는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되는 달이기도 하고 늘 그랬듯이 그 반감기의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 앞으로 최소한 단기간 이런 모양의 ABC 상승 파동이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조만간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미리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과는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세부 타점 나오는 대로 매수 신호드리고 다같이 진입해볼 예정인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이런 차트는 실시간이 제일 중요한데 제가 분명히 저번 영상에서 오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마 아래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 확실하게 받으신 분들은 지금쯤 좋은 수익 보시고 계실 거예요. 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드리기 전에 최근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던 내용 먼저 전달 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1월 2일 화요일 아침 8시 33분에 제 번호로 숫자 3번을 남겨주셔서 제가 그날 오후에 바로 매수 신호 답장을 바로 드렸고요. 코인은 파워레저 추천드렸고요. 보시게 되면 매수가 460원 이하에 걸어놓고 매도가는 1,800원, 비중 50% 들어가라고 신호 드렸습니다. 매수 근거 보겠습니다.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부터 이어져온 추세 하단 부근에서 매수 예정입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10월 거래량이 터지고 그 저점 부근부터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그 추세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으로 나와주지 않을까라고 해서 해당 가격대인 460원 매수가로 드렸고요. 자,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대로 주봉 기준 이전 최고점과 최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공교롭게도 0.618 부근까지 정확하게 반등이 왔었고, 여러 매물대를 생각해서 저희는 그것보다 살짝 아래인 1,800원의 매도 신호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코인 하나로만 계좌 대비 300% 단타로 수익 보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비슷한 수익으로 나와줄 만한 코인들 현재 정말 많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아래 나오는 번호로 문자 숫자 3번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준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말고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서 실시간 대응 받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계 ABC가 진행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 추후에는 결국 이렇게 큰 large ABC가 만들어지면서 이전 최고점을 충분히 뚫어줄 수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기존에 시빅에 크게 물려 계신 분들이나 이제 나와주게 될 이런 반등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신 분들은 지금부터 여유있게 아래 저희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세부 타점 대응까지 받으시면서 오히려 물리신 분들은 수익까지 가져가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지금 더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먹거리가 있는 코인들이 지금 현재 시점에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고요. 잠깐 팩트를 말씀드리면 방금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무수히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이 엄청나게 널려있는 판입니다. 자, 문제는 이걸 어떻게 대응하느냐, 언제 치고 빠지냐가 제일 문제인데, 여러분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로 실시간 신호, 즉 실시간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혼자서 공부하면서 이렇게 대응하는 것보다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전문가들이 알려드리는 정보 받고 대응하는 게 훨씬 더 수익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제발 혼자서 애쓰지 마시고 아래 저희 무료 소통방 한번 들어오시면 전문 트레이더분들이 세세하게 대응 도와드리니까 한번 입장하셔서 적은 금액으로라도 수익 한번 보시고요. 여기 뭐 나간다고 해서 돈 받는 것도 아니고 수익 났다고 해서 돈 받는 것도 아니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편하게 수익 한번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는 이렇게 매일 수십 개 코인 차트를 하나하나씩 다 비교 분석해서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만 지속적으로 뽑아내서 소통방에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앞으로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주기 전에 진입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타이밍이니까 웬만하면 꼭 저희 소통방 입장하셔서 앞으로 다른 코인들도 세분 매수타점 대응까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튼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 시점은 앞으로 다가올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이렇게 상승장이 나와줄 거예요. 더군다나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아무래도 상승장의 초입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 보통은 잠시 머물다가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잠시 머무는 그 찰나, 바로 지금 이 순간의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저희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대응 받으자고 제가 계속해서 아래 강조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고점 충분히 넘어가실 거고, 이 시빅 같은 경우에 보시면 지금 꾸준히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언제 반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자, 반감기에 이전 최고점 약 1200원 부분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 기준으로 대략 4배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되면 내 계좌 대비해서 약 300% 정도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곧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더 올라왔을 때 수익률 놓친 거 후회하지 마시고 꼭 지금 이런 기회 있을 때 후회하지 않도록 대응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과연 이렇게까지 가격이 다시 올라갈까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제가 뭐 없었던 가격대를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심지어 겹쳐져 있는 다음 상승장에서 적어도 이 정도만 다시 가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4배 정도 수익은 그냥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저희 단체방에서 계속해서 수익이 꾸준히 나오고 있고 기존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대응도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이것저것 하시면서 계좌 상태 더 악화시키지 마시고요. 그리고 지금이 정말 좋은 타이밍인 게 바로 이런 시장에서부터 대응을 받으셔야지 추후 올라가는 다음 상승장에서 내 계좌 복구도 더 빨리빨리 할 수 있다는 점, 이런 타이밍이 중요하니까 꼭 잘 이용해 보시고요. 진짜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는데 여러분 막 투자한다고 해서 무조건 수익 보는 거 절대 아닙니다. 세세한 분석과 세세한 정보가 있어야지 이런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는 투자로 그렇게 돈을 잃을 바에 차라리 여기는 뭐 돈 드는 것도 아니니까 여기 편하게 입장하셔서 조금이라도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잠깐 비트코인 차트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 반감기가 얼마 남지 않은 시점이고요. 거시적으로 봤을 때 지금 잠깐 물리더라도 결국 다음 상승장에서는 비트코인 또한 이런 고점을 뚫어줄 거고, 그 상승장까지 올라가는 동안 알트코인 먹을거리가 정말 많이 남아있는 지금 이 시점은 좋은 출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팀으로 운영하고 있지만 영리 목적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고 그런 사람들이 대응해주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간혹 문자를 남겼는데 왜 연락이 없냐 라고 재촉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선착순 10명, 10명씩 끊어서 대응 도와드리고 있고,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 보통은 다음날까지 아무리 늦어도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서 연락 드릴 거니까 그 정도는 양해 바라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 할 만큼 실시간성이 중요한데 영상이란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셈인데다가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결국 그렇게 혼자 하다가 저희 찾아오시는 구독자분들만 봐도 대부분 직장인, 학생 또는 주부인데 며칠 같이 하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는 혼자 하다가 손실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하시는데 그건 당연한 겁니다. 병에 걸려서 아프면 혼자 스스로 수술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근처 병원에 가서 의사라도 찾아가는 게 당연하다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사실상 단타치라고 시장이 판 깔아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못해도 일주일에 계좌 대비 10%씩은 가져가야 하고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아래 번호로 숫자 3번 문자 한 통 남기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 문자 남겨서 본인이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계좌 개선을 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 진행이 되고 있고, 굳이 내 돈 드는 건 지금 보낼 문자 한 통 통신료 정도입니다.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도움됐다 그러면 그때 가서 그냥 저희 유튜브 채널 한번 들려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래 번호에 문자로 숫자 3번 남겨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셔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